올라와서 짐 좀 정리하고 이것저것 유축도 하고 좀 씻고 하니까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몸이 너무 뭔가 몸살처럼 으슬으슬 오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 오늘 하는 모자동실 시간인데 못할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. 이번에 한 번만 쉬고 이따 저녁에는 모자동실을 하는 걸로. 조금만 먹고 저녁 모자동실 전까지는 오늘은 조금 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. 아, 마찬가지.
몸이 안 좋나 보다 진짜로. 찬 거 먹어서 그래. 찬 거 먹으니까 아이씨 미치겠다.
양말을 이걸 갖고 있냐고 진짜 미치겠다 내가. 응? 근데 좀 찍어주세요.
봄동아 어디 쳐다봐? 얼굴에 털이 많아.
음. 털 많은 남. 응? 밥 먹을래? 태어난 지 오 일차.
오 일차야? 시간 빠르다. 벌써 오 일 됐어?
신생아 냄새.
안녕하세요, 봄동입니다. 아빠 뽀뽀. 와! 화이팅! 화이팅! 아.
주 양육자에게 봄동이를 이제 토스했어요. 원래 밥 먹이고 트름하는 거는 오빠가 훨씬 잘하거든요. 첫째 때는 새벽 수유랑 그런 것도 다 했는데 봄동이는 새벽 수유를 안 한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. 밥 먹을래? 먹을래?
봄동이 자장 자장 봄동이 잘도 자네. 봄동이.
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래서 팔랑귀야? 이렇게.
진한 투움바 파이브 치즈 소스로.
확실히 임신했을 때 살이 좀 덜 쪄가지고 붓기나 이런 거는 전보다 훨씬 나은데 살 빠지는 속도는 더딘 것 같아요. 좀 살이 많이 쪘을 당시에는 살이 진짜 하루에 일, 이 킬로그램씩 쭉쭉 빠졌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이렇게 안 빠지고 한 몇백 그램씩 빠지는 것 같아요. 사실 마사지를 안 받아도 붓기는 십 킬로그램가 빠지긴 해요. 여기서 주는 것만 먹고 밖에 나가서 먹을 일도 없고 하니까. 마사지는 좀 붓기를 뺀다는 느낌보다는 그간 임신하느라 뭉쳐있던 근육들 같은 거 있잖아요. 허리 근육들이 뭉쳐있거나 그런 부분을 혈관을 풀어주는 느낌으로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붓기는 사실 마사지 안 받아도 다 빠집니다.
몇 층, 약국 일 층인가?
아니, 조리원에서, 아니 병실에서 맛들린 과자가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? 에이형 간염 항체가 없어가지고 오늘 주사를 맞았거든요. 주사를 맞아서 먹는 거예요. 다 먹지 말고 진짜 반만 먹어야지. 뭔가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면 진짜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? 안녕하세요, 봄동이에요. 봄동이 인사. 봄동아, 왜 이렇게 궁금해? 궁금한 게 많은 봄동. 귀여워. 백, 애기 배꼽 떨어졌다고 해서 배꼽 받았어요.
아니 그래도 좀 쉬어. 거기 안에 있을 때. 그리고 아빠랑 또 얘기하는데 내가 뭐라고 얘기할지 몰라가지고 왜 나오려고 그러냐고 막 뭐 얘기해. 그래가지고 그냥 지가 그 정도만 한대 이랬지. 그러면서 얘기하다가.
몸 안 됐는데 그러면 뭐 안 된다고 얘기하더라고 엄마가.
새해야.
진짜 진짜 많은 유혹들이 있었는데 어제 내가 그렇게 먹어보고 후회했어. 라면 먹고 과자 먹고 햄버거 먹고 잤거든?
응.
아침에 속이 불편해 일단은. 두 번째 얼굴 엄청 부어있어.
그치. 맞아. 그런 거 먹고 자면 다음날 힘들지.
배고픈 이 저녁 시간.
봄동아.
그래 아빠 짜증났었어요 우리 아들. 우리 아들 잘 먹어.
어때? 자기는 새봄이랑 딸이랑 아들이랑 다르잖아.
몰라 지금은 모르겠어. 그냥 지금은 그냥 새봄이가 너무너무 귀엽고 어제 보고 왔잖아. 너무너무 귀엽고 아들이 조금 새봄이만큼 커야 내가 좀 느낄 것 같아.
응. 그냥 지금은 신생아라서 귀여운?
음,
나는 새봄, 오히려 새봄이 때는 좀 그런 정을 못 느꼈거든, 사실. 근데 지금은 얘가 내 애기구나 너무 이쁜 느낌이야. 그때는 내가 엄마가 될 준비가 아직 좀 덜 됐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얘네가 내 애기라는 거를 좀 느끼고 그런, 그런 거에 좀 차이인 것 같아. 엄마가 된.
음, 음.
잘 자, 엄마 갔다 올게. 오늘은 기저귀랑 분유랑 젖병도 아직 안 사가지고 <laughs> 젖병까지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집에 가면 바로 쓸 수 있게. 정새해. 새해야. 오늘은 유충열이 좀 늘었어요. 오늘 왜 이렇게 늘었지? 노스카나도 꼭 바르세요. 흉터에.
어제 자기 전에 젖병이랑 분유랑 기저귀를 챙겼어요. 젖병, 분유, 기저귀는 미리 안 사둔 게 조리원마다 먹는 분유도 다르고 젖병도 몇 개 정도 필요한지 감이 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젖병 세 개를 샀는데 작은 사이즈 말고 차라리 처음부터 큰 사이즈를 샀어요. 젖꼭지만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. 금방 배꼴이 커져가지고 백육십, 이백 이렇게 막 먹거든요. 그래서 이백 사이즈를 또 추가로 사기 아깝더라고요. 처음에 첫째 때 해보니까. 그래서 큰 사이즈 젖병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기저귀도 지금 일 단계는 사 킬로그램까지밖에 못 써가지고 거의 한 달, 두 달? 두 달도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일 단계로 먼저 두 팩만 샀고 분유도 아이엠마더를 집에 가서 계속 먹이니까 녹변을 보더라고요, 애기가. 이제 분유를 바꿔주니까 녹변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새봄이가 먹어서 괜찮았던 아타밀로 바꿔줬어요. 벌써요? 조리원 퇴소 삼 일 전이라니. 이제 밥 먹고 모자동실 시간이라 아기를 데리러 바로 가야 돼요. 진짜 조리원에 있으면서 스케줄이 엄청 빡빡해요. 첫째 때는 이것도 모르고 조리원에서 부르시면 다 갔었거든요. 그래서 새벽 수유, 뭐 유축 세 시간에 한 번씩, 진짜 심지어 저는 유축을 세 시간에 한 번씩 하는 걸 알람을 맞춰놔가지고 새벽에도 일어나서 유축을 했던 사람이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하니 나오니 진짜 <laughs> 조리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배우듯이는 잘 배워나갔는데 몸이 회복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둘째 때는 어, 새벽 수유는 안 한다고 처음 들어올 때부터 말씀을 드렸고, 모자동실 외 시간을 수유 안 한다고 말씀드렸고, 그렇게만 해도 이제 좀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깁니다.
괜찮아. 아니 아니 괜찮아. 보고 왔죠?
아침 저녁으로 노스카나 발라주고 있어요. 첫째 때는 이거 수술하고 수술 부위를 그렇게 관리를 안 했었거든요. 뭔가 나는 수술 흉터가 잘 안 생기겠지? 그런 자신감으로 수술 흉터를 그냥 진짜 방치했는데 켈로이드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그렇게 보기 흉할 수가 없는데 이거를 그래서 둘째 수술할 때는 선생님이 켈로이드 올라온 것도 다 없애주시고 다 이렇게 안 보이게 이쁘게 봉합해주셔서 관리를 조금 이번에는 진짜 잘해보려고요. 일단 여기 있는 동안은 이 노스카나로 잘 하고 나가서 이제 시카, 시카겔 그런 거를 사서 붙여볼까 합니다. 이십칠 일입니다. 태어난 지 딱 십 일째예요.
어, 따라 따라 따라. 왜 그래 왜 그래. 내 손가락 계속 따라다녀. 계속 따라다니고 지금 배고파가지고 허겁지겁 허겁지겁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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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아빠 닮아서 많이 먹나? 엄마 닮아서 많이 먹나? 아빠 왜 째려봐? 되게 축구선수 같이 생겼다. 생긴 게. 정세희 선수 현란한 드리블 골입니다. 골인.
배가 꼬룩꼬룩해. 뭐를 싸고 있나 봐.
아, 진짜?
너 왜 이렇게 심각하냐? 똥 갈고 와서 왜 이렇게 심각해? 무슨 일이 있었어? 응? 응? 응?
입 가리고 해야지.
응?
조리원 와서 이렇게 일찍 일어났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해보려고요. 조리원 마지막 날이고 내일이면 이제 퇴소인데 지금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큰일이에요. 몸살이 오는 것 같아 뭔가. 어떡해, 나 내일부터 애기 봐야 되는데. 종일 좀 쉬었고 일단 자는 것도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.
세희야, 여기가 어디지? 세희야, 집 가는 거야. 고생했어요. 이제 고생 시작이죠.
어머!
누구야?
이게 누구야?
응? 아가다.